아니, 하나, 둘, 셋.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지금 편집하던 중에 시간을 보니까 열두 시가 넘었어요. 축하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와, 이거 해마다 이게 뭔 일이요?
어머.
네, 아이고. 아, 아니, 가오리연도 아니고 이게 뭐냐. 내가 처음 하지를 말았어야 했나.
내일 우리 다온이 생일입니다. 생일 때마다 달력 편지를 쓰기 시작했는데 올해도 어김없이 하고 있어요. 이 원시적인 걸 매년 하고 있답니다. 일 년에 두 번씩. 아침에 일어나서 짜잔 하고 봤을 때 와! 이렇게 기뻐할 수 있다면 너무 좋죠. 얼마나 기쁘겠어요. 다 붙였죠? 와, 길다. 하루 전. 이거 언제 다 쓰지? 뭔 내용 쓰냐?
아니, 가오리연도 아니고 이게 뭐냐. 으아, 으, 아, 떨어져 너? 떨어지기만 해봐. 항상 서프로 했었는데.
너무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니 원. 어머, 왜 이렇게 짧게 끝나지?
어머, 여기서 끝나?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그러게.
에?
좀 아쉽다.
아니야, 사랑은 길어. 내가 채울게. 하나, 둘, 셋.
<laughs> 아빠는 이렇게 아침에 짧은 편지랑 용돈을 남겨두시고 출근하셨습니다.
나도 맨날 생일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으로 아니!
어디 어디 맞다!
누구인가?
와!
바른 가치관은 못 가질 것 같다.
안 돼! 제일로 중요해, 제일로.
<laughs> 막 살아야겠다.
안 돼, 안 돼. 제일로 중요한 저 바른 가치관이. 아, 다녀올게요.
다녀오셔.
문을 못 닫겠다.
<laughs> 오늘도 하루 화이팅 하셔.
오, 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일상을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저의 생일입니다. 오, 오늘 하루가 아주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오세요.
어제가 빵 가져갔어?
어.
배 안 고프요.
음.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백 점 맞았어. 너무 잘했어. 여러분, 여기는 학교에서 대여받은 제 작업실인데요.
하나, 둘.
아, 대박. 접수 완료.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예. 찾으시는 건 없으세요?
에그타르트는
아, 에그타르트. 다음에 있을 때 한번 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맨날 제가 오후에 출근이어가지고 너무 오고 싶은데 맨날 시간이 안 맞는 거예요, 저랑.
네. 아, 아, 그러셨어요. 오늘은 어떻게 시간이 되신 거예요?
오늘은 제가 휴무기도 하고 너무 먹고 싶은데
아, 아우, 세상에나.
너무 기뻐요, 지금.
그러셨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만 만들어 드릴까요?
일단 하셔야 되니까, 예, 예, 일단 사.
네. 이것도 커팅 좀 해드릴까요? 드시기 좋게.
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 소금빵을 두 개를 사가셨던 분인데 또다시 오셔가지고 휘낭시에하고 쿠키들 구입해서 가셨어요. 다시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 유튜브를 다 보고 있대요. 지금 먼 길에서 오셨어요. 와우, 얼마나 감사한지. 지금 남은 빵을 다 휩쓸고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빵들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지금 우측만 남아있네요. 에그타르트도 다 빠졌어요. 냉동에는 쿠키 슈 있고요. 네, 만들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지금 시간 네 시 반에 이렇게 매진되었습니다. 다녀가 주신 모든 고객님들 감사합니다. 다온이가 생일입니다. 그래서 아빠가 이렇게 빵 시트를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딸기를 다 꽂았어요. 사랑하는 다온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온 생일 축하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와, 편지. 이거 엄마가 읽어주면 안 돼? 쓴 사람이 한번 읽어줘야지.
좋았어. 이천 년 사월 십사일. 응애, 응애. 현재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하루 전. 사랑하는 다온이 공주님의 생일을 억수로 축하 축하. 취업 준비하랴, 독일 준비하랴, 애들 가르치랴, <laughs> 운동하랴, 유튜브 찍으랴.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하실 테지만 참 열심히도 살아가는 다온님을 보면 대단하다는 생각만 듭니다. 아무튼 이날 이때까지 지켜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더욱더 믿음 안에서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나갈 것을 응원하는 바입니다. 지금 아방은 쿨쿨 자고 있는 중인데 열한 시거든요. 어멍은 잠도 못 자고 편지를 쓰고 있으니 아마도 어멍의 사랑이 더 큰 것일까요? <laughs> 아이고 배야. 응애 응애. 내일 네 시 십오 분 내 배가 많이 아파오네요. 흐흐. 올해도 선물이 있으려나? 크크크크.
이 선물은 내가 주는 선물이지?
그렇죠.
받는 선물이 아니라?
그럼요, 그럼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삥 뜯는 어멍.
많이 축하하고 오늘도 즐겁고 신나게 복된 하루 되소서. 생선은 계좌로 쏘는 게 제일로 좋으시겠죠?
<laughs>
아니 글쎄 편지 마무리 어쩌냐고 완료했는데 너무 짧게 끝나는 거 아니겠어요, 달력이.
아,
이 바쁜 아침에 더 연결하려니 지금 넋나가는 중입니다. 탓탓. 멋진 한 해 이십오 년 보내시고 떡볶이는 아예 끊어진 것 같아서 아주 좋아요. 장 튼튼, 몸 건강.
장 튼튼.
오늘도 화이팅!